만약에 여론조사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제 한덕수 후보가 이제 어떤 여론조사에 우위한다 그러면 한덕수 후보, 이 두 명의 후보가 사실은 국민의힘 후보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되면 정말 최악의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아까 우리 좀 전에 인장 이야기도 했지만 그렇다면 이제 이 11일 날 후보 등록을 해야 될 텐데 그럼 국민의힘 후보가 누가 될까요? 이 자칫하면요, 이게 지금 법정 소송으로 가면 이게 지금 후보의 이 자체를 인정 못 받게 될 경우에 자칫 후보가 없어져 버릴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그 국민의힘 내에서는 만약에 이제 본인들이 전국위원회를 열어서 이 한덕수 후보로 정한다 그러면 한덕수 후보에 대한 정당성이 있을 텐데, 근데 문제는 5차 전당대회 후보는 김문수 후보였단 말이죠. 근데 이 여론조사에 응하지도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상당한 사유라는 것도 이게 법적으로 굉장히 논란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아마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바로 법원에다가 이 가처분 신청을 할 겁니다. 즉 후보 지위에 대한 그걸 할 텐데, 그럼 중앙선관위에서 도대체 이걸 어떻게 판단해야 될 것인가가 이게 새로운 문제로 등장할 것이고, 이렇게 될 경우는 이거는 뭐 단일화에 대한 뭐 시너지 효과 이거는 다 이거는 없어져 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겠는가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.